예, 저는 뭐 롯데자이언츠 같은 경우에는 뭐 포수 한 명? 아, 절대 안 돼. 한 명 더. 예, 한 명 더. 두 명은 영입을 해야 돼. 그동안 뭐 돈도 안 썼기 때문에. 그죠, 여러분들? 롯데 우승님께서 안치용 위원님이 성민규 단장 재계약했으면 서튼 감독도 내년에 그대로 갈 확률. 아, 당연히 가는 거지. 어차피 서튼 감독은 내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고요. 예, 성민규 단장이 재계약에 성공을 하는 순간 서튼도 내년은 보장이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뻔한 이야기 아닙니까, 여러분들? 서튼과 성민규 단장은 같이 간다. 예, 한 배를 탔다. 그렇게 봐야 돼서 만약에 성민규 단장이 재계약을 못했더라면은 서튼 감독에 대해서 뭐 다른 결과가 나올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성민규 단장이 재계약을 했기 때문에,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허문회 감독, 서튼 감독 또 바꾼다고요? 네, 같은 단장이? 그건 좀 쉽지 않죠. 성민규 단장이 감독을 또 바꾼다고요? 그럼 세 번째 감독이에요. 그것도 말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성민규 단장이 재계약을 하는 순간 서튼 감독의 운명도 정해졌다. 아, 그렇게 봐야 됩니다. LG 이야기 좀 마무리 짓자면은 LG가 외부 FA 영입하는 시나리오는 채은성 또는 유강남이 타팀으로 떠났을 때, 특히 포수 포지션 같은 유강남이 떠난다고 할 경우에는 포수 누군가 한 명 무조건 잡아야 돼, 내가 봤을 때. 예, 여러분 동의하시죠? 근데 1차 옵션 A는 두 명 다 재계약. 그러면 깔끔하게 스토브리그 상황 종료. LG 입장에서는. 근데 채은성 또는 유강남 또는 둘 다 LG를 떠난다, 타팀과 계약한다. 그러면은 이제 옵션 B로 넘어가야 되는 거고. 자, 포항 트윈스님께서 저도 동감요. 둘만 잡으면, 예, 두 선수 재계약 해버리면은 상황 종료예요, 여러분들. 상황 끝. 네, 더 이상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. LG의 스토브리그는 끝. The end. Finished. 아, 끝.